저와 얼굴 혈자리 마사지 함께 해보시죠. 자, 입. 이번에는 이를 딱딱 부딪혀 볼게요. 이렇게 어금니를 부딪혀서 잘근잘근 씹어보는 거예요. 먹을 거 이렇게 먹는다는 식으로. 그러면 이 활동이 뇌에 자극을 줘서 이 입속에 침을 분비를 시키죠. 그러면서 이 침이 고이게 되면 이거를 한 두세 번에 나눠서 삼켜주면 돼요. 옛날에 동의보감 보면 우리 조상들은 어 이제 뭐, 뭐 왕이나 귀족들은 돈이 많고 언제든지 치료가 가능했지만 그 기, 이 백성들은 의원한테 갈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동의보감에도 보면 이렇게 굉장히 예방의학도 많이 발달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그래서 어, 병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적으로 할 수 있는 몸을 건강하게 기를 보호해주고 혈액순환을 시켜주고 어, 근육을 단련해주는 그런 방법들이 되게 많이 저술이 돼 있더라고요. 동의보감 꼭 한번 다들 읽어보세요. 옛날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어두울 때 이를 딱딱 부딪혀서 그런 것도 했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혈액순환에도 좋고 온몸의 기관들을 깨워내는 거. 그다음 이번에는 혓바닥 돌리기 할게요. 혀는 신장과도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혀를 입천장에 굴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또 혈액, 어, 침이 많이 고이죠? 그걸 또 이제 몇 차례 남겨서 삼켜보시면 얘네들이 그 어떤 영양제보다 몸의 보식 같은 그런 작용을 한다고 해요. 다시 얼굴을 손바닥을 비벼서 얼굴을 열을 전달해 줄 건데 얼굴 전체에 다 가져다 대고 따뜻한 기운을 전달을 해주세요. 우리 얼굴의 이 면은 비장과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얼굴 자체의 혈액순환을 더 좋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측두근이라는 이 옆에 머리 근육을 마사지를 해줄 건데요. 이렇게 손끝이나 이렇게 주먹을 줘서 요 면, 여기로 살살살 이렇게 앞뒤로, 여기도 어쨌든 혈 자리고 또 여기 그 뭐죠? 림프가 지나가는 자리인 만큼 살살살 해주셔야 돼요. 뭐든지 세게 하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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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시면 벌써 시원하죠. 그렇게 일 분 정도 진행하신 후에 또 이제 우리 몸에 피로가 이 부분에 많이 쌓이게 되잖아요. 왜 스트레스 받으면 이게 어, 목 딱딱해지고 이게 다 여기를 이제 풀어줘야지 피로감을 좀 해소를 할 수 있는데, 여기 혈액순환이 좋아지게 되면 온 얼굴에 혈액순환도 같이 좋아지고 두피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곳이라서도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교-, 교근. 교근 여기 우리 그 턱보톡스 먹는 요 자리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를 악물었을 때 튀어나오는 요 부분을 마사지를 해주세요. 근데 본인 상태에 맞게끔 이렇게 그냥 꾹꾹 누르면서 앞뒤로 문지르면서 마사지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일 분 정도. 그 다음에는 엄지를 이렇게 눌렀을 때 여기 광대 아래 쑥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아 옆에서 보면 열 번만 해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 이 하관 부분은 턱관절의 균형을 맞춰서 얼굴의 이 대칭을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지만 이 부분에서 얼굴 전체에 나가는 신경들이 여기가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양악수술이 굉장히 목숨 건 위험한 수술이라고 하잖아요. 부작용도 굉장히 크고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가 이제 그 모든 우리 경락이 다 나오는 곳이어서 혈액순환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측두근, 측두근 여기 교근, 그다음에 하관 여기를 마사지를 평상시에도 잘 해주시면 혈액순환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머리. 머리 이번에 손가락에서 이렇게 힘을 뺀 상태로서 머리 톡톡톡 곳곳을 다 털어주실게요. 특히 머리 위쪽에 백회라고 하는 예전에 일백백자가 어 제일 큰, 백이라 하는 숫자가 제일 큰 단위였잖아요. 그래서 머리 끝에 온몸의 경락들이 다 모이는, 모이는 자리가 있다 해서 백회라고 한대요. 양손을 비벼서 열을 내서 톡톡톡 또 두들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네, 이번에는 양손을 다시 비벼서 빗질을 할게요. 머리 뒤, 앞에서 뒤로, 앞에서 옆에서 뒤로, 위에서 뒤로. 자, 이렇게 하면 머리가 좀 헝클어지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는 것이 좋으시고, 아니면 이제 뒤에 퇴근 후에 집에 들어오셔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아우, 시원해. 자, 끝까지 그 머리에 이거, 이거 하면 여러분 그 소름 돋는다 그러죠? 닭살 돋는 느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시원해요. 아, 저도 지금 촬영차 지금 두세 번째 하고 있는데 오, 시원하네요. 다음에는 엄지손가락을 머리 뒤통수에 대고 이 머리 뒤에 여기다가 놓은 다음에 이렇게 딱딱한 부분, 여기 푹 들어간 데 중에서 딱딱한 데 있죠. 그래서 풍부, 완골, 천추 이런 부분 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 정말 모르겠다 이러면 그냥 아픈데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꽉꽉 하지 마시고, 왜 우리 한의원 가면 기본 수기 받는 자리들, 자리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움푹 파인 부분에, 그 다음에 또 이제 검지손가락이랑 얘네들을 손으로 펴서 이렇게 마사지. 이거 약간 그 부항 뜨는 것처럼 부항 이렇게 해서 공기를 이렇게 쫙 빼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주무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부항 뜨는 것처럼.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아, 비로소 이제 목과 얼굴, 머리 모든 근육이 활성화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혈액이 아까는 얼굴만 핑크빛이었는데 지금 이제 목까지 타고 내려오는 거 보이시나요? 저만 보이나? <laughs> 보이실 거예요 아마. 진짜로 화면에서 저, 제 눈에도 보이거든요. 이렇게. 아, 시원하다. 그 다음엔 목, 어깨.
풀어줄 건데요. 이 중지 있죠? 얘를 목덜미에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차례대로 해주신 다음에 중지가 이 뒤에 가게끔 목덜미에 꽉, 우리 승모근 있는 자리 있잖아요. 여기 딱 지압점에 이렇게 눌러서 지압을 해주신 상태에서 내 목을 끝에서 끝으로 왔다 갔다 열 번씩 해주실게요. 그 와중에도 내 손가락, 내 팔에 힘은 안 들어가 있어도 되는데 내 중지 있죠? 누르고 있는 중지. 여기에는 힘이 계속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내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왜냐면 여기를 지금 근육을 늘려놓고 근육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목을 양옆으로 지금 늘려주는 거거든요. 멀리가. 반대로 얘도 마찬가지. 잡아놓고 끝에서 끝으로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셋, 넷, 오, 시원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되셨죠? 자, 이제 목도, 목에서 내려온 이제 목과 이 어깨 부분도 핑크빛이 됐어요. 오, 혈액순환이 굉장히 잘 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쵸? 뭐 열기가 지금 여기까지 쇄골 있는 부분까지 내려왔는데, 그 다음에는 흉쇄 유돌근 양쪽 부분 위에서부터 아래로. 근데 사실 흉쇄 유돌근은 답이 없어요. 애초에 이게 굳어지기 전에 바로바로 풀어줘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걸 안 풀어줘가지고 얘를 살살살 그냥, 어, 흉쇄 유돌근은 여기도 되게 민감하고 여기는 목과 뼈와 모든 신경이 다 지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함부로 막 건들면 큰일 나요. 그냥 아픈 거 좀 내 손가락에 온기만 좀, 손가락과 손바닥에 온기만 좀 전달한다 정도의 느낌으로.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전문가를 찾아가세요. <laughs> 네. 내가 못 풀겠다. 왜냐면 이 근육의 모양이라던가 이런 걸 모르시는 경우에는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 신경이 같이 지나가는 되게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살살살 풀어주세요. 벌써 목 전체, 아까랑 다르게 이제 목 전체도 다 핑크빛이 됐죠. 그만큼 이제 혈액순환이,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손으로 한다는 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 어떠한 뷰티 디바이스보다. 아, 물론 이제 큰 시술은 기계가 하죠. 더 좋습니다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계속 온도도 보충해 주시고. 아, 이제 마지막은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정리를 할게요. 호흡을, 아, 이게 각 운동마다 뭐 피트니스라던가 웨이트라던가 요가, 필라테스 다 호흡법이 달라요. 하, 심지어 이제 막 성악의 필라, 어, 호흡법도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어, 근데 저는 각각의 호흡법을 다 따로따로 배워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laughs> 꺼냈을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호흡법은 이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지만 사람이 숨을 들이마실 때 아랫배까지, 아랫배부터 채워서 올라와 줘야 돼요. 그래서 배가, 아랫배가 불룩해지는 느낌으로. 근데 이게 불룩해지는 게 배가, 배를 앞으로 인위적으로 내보내서 불룩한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바깥에 숨을 들이마시면서 이렇게 배의 기운을 다 넣어주는 거죠.
꾹꾹꾹 배에 기운을 넣어서 채워준 다음에 머리끝, 발끝에부터 머리끝까지 얘네가 기운이 다 퍼진 거를 다 이렇게 풍선 불듯이 몸에 다 이렇게 호흡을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뱉으면서 풍선 짜부러들듯이 내 몸의 모든 숨을 다 밖으로 빼준다고 생각하면서 쭉 빼주면 됩니다. 그거를 이제 호흡법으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사람이 어느 정도 이렇게 기도 이제 캄 다운 되면서 벌써 저 처음에, 아, 이거 비교, before after shot을 찍어야겠네. 벌써 아까 처음이랑 다르게 머리에서부터 여기 쇄골 있는 라인까지 색상이 달라졌죠. <laughs> 자, 이렇게 좋은 방법. 어, 이 이십, 삼십 대는 웬만하면 시술로도 커버가 돼요, 미모가. 그런데 삼, 사십, 이제 사십 대 넘어가고 오십 대 넘어가고 이러면 그때는 미용, 성형, 미용 시술로 얼굴이 바뀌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미 내가 이제 살아온 세월의 근육이라던가 아니면 나의 기혈, 이 아까 말씀드린 이 자리도 기혈이 뭉치면 사람이 이게 잘 혈-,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이러면 이제 물론 뼈대의 차이는 있지만 얘네가 순환이 잘 되고 이러면 또 V라인으로 샤프하게 갈 수 있는 걸 여기가 뭉치면 사람들 왜 여기가 되게 이렇게 뭉툭하게 한 줌 잡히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자기의 그 화를 다스리지 못해서 내지는 화가 다 어딘가에 신체 분출이 되지 않으면 신체 어딘가에 다 쌓여 있는 거예요. 울분이라든지. 네. 그게 나이가 먹으면서 이게 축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때가 되면 내가 아무리 돈을 싸들고 성형외과를 가고 뭐 시술을 받고 이래도 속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길이, 길 자체가 울퉁불퉁 닦아놓은 것도 아니고 완전 돌밭길이고 막 바위 있고 막 이런 데다가 아무리 내가 시멘트를 발라서 엎어서 바른들 얘네가 균이라고 이렇게 맨들맨들하게 안 깔리잖아요. 길이 울퉁불퉁해지잖아요. 그럼 속공사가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깔아야 길도 이렇게 판판하고 완만하고 예쁘게 딱 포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 피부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어, 제일 또 중요한 거는 뭐 마사지도 마사지지만 화를 내지 마시고, 화를 내는 내 감정을 마주하는 건 중요한 일이지만 그 기를 내면 내 몸이 망가져요. 네. 왜냐면 내 몸에 이게 화를 낸다는 건 사람이 내 몸의 기운을 갖다 끌어다가 밖으로 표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 저처럼 운동에다가 푸신다던가 <laughs> 네, 뭔가 다른 방법으로 화를 분출할 수 있는 다른 방법, 내 몸을 해치지 않는 상태에서 그런 방법을 연구를 해보시고요. 또 얼굴도 마찬가지. 이게 피부과 시술로는 커버할 수 있는 한계치가 있다. 그 적정선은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사십 이하, 사십 이상은 이미 내 생활 패턴이라던가 이게 내가 나를 컨트롤하는 이 모든 내가 그 나의 컨, 나의 컨트롤에 실패한 모든 부분들이 다 얼굴과 이제 체형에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를 해도 시술을 갖다가 발라도 안 예쁜 거예요. 물론 겉에 모양은 좀 비슷할 수 있어도 아시죠? 왜? 그 나이 들어서 성형하면 더 이상하고 더 티나는 거. 그러니까, 어, 우리 이너 뷰티도 되게 중요하게 관리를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